둘, 셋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자, 지난주 금요일 부부의 날과 함께한 주말까지 행복한 시간 보내셨나요? 예고드렸던 이벤트 당첨자를 오늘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많은 가정에서 참가해 주셔서 총 네 분의 당첨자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조와 이 조 두 분, 두 가정씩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당첨자는 과연 첫 번째 당첨자는
과연,
과연
과연, 이재성!
이재성 님께서 뽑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당첨자는 자, 행운의 주인공은
누가 될 것인가?
최수현 미녀! 황인호 사부님은 이번 부부의 날 미션에도 참가를 해주셨습니다. 돌려주세요.
과연, 과연 누가 될까요? 이조 두 번째.
자, 과연
이조 과연, 첫 번째.
고병철 카나 사부님께서 뽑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마지막 당첨자는
과연 마지막 당첨자는 자, 드디어 마지막 당첨자입니다. 노지유! 당첨되신 내 가정께는 스타벅스 쿠폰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! 와! 와! 하나, 둘, 셋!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